오랜만에 학원에 왔습니다. 취업 지원실에 가서 좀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다시 자소서 쓰러 가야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수J입니다. 맨날 집에서 자소서 쓰고 앉아있다가 이날은 간만에 외출을 한 날이었어요. 일단은 학원에 먼저 갔어요. 학원 취업지원실 가가지고 좀 조언이라든지 그런 정보 같은 거를 좀 얻으려고 갔거든요. 제가 다음날까지 자소서를 제출해야 될 게 있었는데 회계법인 인턴 자리였거든요. 근데 제가 회계법인 쪽은 자소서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막막하더라고요. 특히나 커리어 패스 이런 걸 물어보는데 뭔가 전혀 감이 안 와가지고, 보통 제가 쓰던 데는 사무지원이나 아니면 재무 이런 데고, 그래가지고 정보를 얻으려고 학원에 가서 이것저것 물어봤죠. 근데 학원을 가길 잘했던 것 같아요. 친절하게 이것저것 많이 정보도 주셨고, 특히 면접 대비 질문들 같은 거 쫙 뽑아서 주셔가지고 아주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학원 들려서 그렇게 정보를 얻은 다음에 바로 카페에 가가지고 자소서를 썼어요. 다음날 제출이어가지고 빨리 써야 했거든요. 이날 또 저녁에 영화를 볼 게 있어가지고 영화 시간 되기 전에 엄청 집중해서 바짝 썼던 것 같아요. 진짜 완전 집중해서 쓰다 보니까 막 세네 시간이 훌쩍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영화 시간 맞춰서 딱 나오니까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더라고요. 제가 이날 봤던 영화는 윤희에게라는 영화인데요. 사실 이거 예고편을 보고 되게 보고 싶었거든요. 사실 약간 이런 서정적인 느낌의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뭔가 되게 끌렸어. 그래서 아, 이거는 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진짜 거의 개봉하자마자 본 거거든요. 근데 아, 역시 나의 느낌은 틀리지 않았다. 이 영화는 내 영화다. 완전 내 취향이다. 라는 것을 확 느끼고 왔습니다. 진짜 이 영화 되게 좋아요, 여러분.
일단 김희애님의 연기는 말할 것도 없고 다른 분들도 다 되게 연기를 자연스럽게 잘 하시거든요. 그래서 연기력은 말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배경이 이게 일본이거든요. 일본의 삿포로 쪽인데 좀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좀 걸릴 순 있지만 근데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 눈이 많이 오는 그 일본만의 그 분위기가 영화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음악도 너무 좋고, 사실 영화 분위기 자체는 전체적으로 되게 차분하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정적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실 스토리 자체도 크게 별건 없거든요. 그냥 엄마와 딸이 일본으로 옛날 엄마 친구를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과연 엄마가 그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하는 그거밖에 없는데 <laughs> 이야기는 근데 전혀 지루하지 않고 되게 좋았어요. 특히 그 김희애 님이 연기하는 그 엄마라는 역할이 되게 뭐랄까 엄마도 한 명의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되게 느낄 수 있었던? 그리고 딸 역할이었던 김소혜 씨의 그 엄마가 엄마로서 말고 그냥 한 명의 인간으로서 행복해졌으면 좋겠는 그 마음도 너무 이해가 가고, 그래서 저에게는 지금 굉장히 소중한 영화가 됐습니다. 왠지 나중에도 계속 반복해서 볼 것 같은 그런 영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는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광화문 그 거리 쪽으로 향했는데 마땅하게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교보문고 가서 거기 안에 카페에서 샌드위치 먹었어요. 그리고 교보문고에서 막 이것저것 구경하고 살 것도 사고 그랬죠. 뭔가 되게 탐나는 게 많더라고요. 원래 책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막 되게 조그만한 귀여운 책들이랑 향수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막 스티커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스티커 좀 사고, 그리고 필통이 필요했었는데 마침 필통이 있길래 필통도 좀 사고 그러고 왔습니다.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통넓은 바지를 입었을 때의 좋은 점은 내복을 입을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기나긴 여정이었으므로 피곤하니 얼른 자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요. 윤희에게 꼭 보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